안녕하세요. 골프캐스트TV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여러분들의 스코어를 지키는 핵심 포인트, 숏퍼팅 성공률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올바른 그립, 견고한 그립, 그리고 정렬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오늘은 이상적인 in-to-in 스트로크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을 잘 굴리는 것도 좋고 여러 가지 기술 다 중요하지만 어쨌거나 숏퍼팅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선 square 임팩트가 돼야 됩니다. square 임팩트를 가능하게 하는 in-to-in 아크 스트로크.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스트로크를 일자로 하려고 해요. 일자로 가는 스트로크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스트로크가 일자로 다니려면 상체를 90도를 세워주세요. 보기 흉하겠지만 나는 꼭 일자로 보낼 거야. 그러면 90도를 숙이게 되면 <laughs> square impact zone을 늘려서 일자로 좀 스트로크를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런 setup은 좀 불편하잖아요. in-to-in 스트로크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정면에서 이렇게 회전시켰어요. 페이스 열렸나요? 화면상으로 열렸지만 내 몸의 중심에 대해서는 여전히 square입니다. 팔로우 했어요. 화면상으로 닫혔죠? 그런데 내 몸의 중심에 대해서는 여전히 square입니다. 그래서 in-to-in 스트로크가 반복 가능한 아주 이상적인 스트로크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in-to-in 스트로크를 해야 됩니다. in-to-in 스트로크를 하려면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될까요? Alignment stick 두 개를요, 이렇게 겨드랑이 끼세요. 그 다음에 alignment stick을 X자로 교차시킨 다음에 스틱과 그립을 같이 잡아주는 겁니다. 이 상태로 상체가 잘 움직일 수 있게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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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아주 이상적인 in-to-in 스트로크, 숏퍼팅을 성공시킬 수 있는 square 임팩트를 가능하게 하는 in-to-in 스트로크를 만들 수가 있죠. 하나 더 알려드릴까요? 자, setup을 하고요. 백스트로크 없이 팔로우 연습만 하는 거예요. 자, 공을 치지 않고 임팩트를 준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setup을 해놓고 백스트로크 없이 팔로우만 쭉. Nice in. 다시 한번 정렬하고요. 백스트로크 없이 쭉. 아! 그래도 훌륭한 롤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팔로우 연습을 하게 되면 in-to-in 스트로크를 만들 수가 있어요. 숏퍼팅 성공률을 높이는 핵심 포인트, in-to-in 스트로크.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골프캐스트TV 헤드프로 박대성이었습니다.